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휴장했던 목포시 부주산 국민체육센터가 개보수 공사를 마치고 다음 달 1일 재개장합니다. 이번 공사에서는 수영장 천장재 교체와 안전난간 설치, 여과기 교체 등이 이루어져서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환경이 조성됐습니다. 2002년 개장한 부주산 국민체육센터는 10레인 수영장과 헬스장, 국제규격의 라켓볼 코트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모빌리티 산업 육성을 위해서 전라남도가 예산 44억 원을 투입해 여성 친화형 소형 전기 운반차 800여 대를 보급합니다. 신청 대상은 도내 여성과 고령의 농업인으로 각 시군별 신청 기간에 맞춰서 주소지 읍면에 신청하면 판매 가격의 최대 70%인 400만 원까지 구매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장흥 선학동 마을이 국내에서 유일하게 제4회 유엔 관광청 최우수 관광마을 업그레이드 프로그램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업그레이드 프로그램 대상 마을은 유엔 관광청 최우수 관광마을 후보로 선정된 곳 가운데 추가 지원이 필요한 마을로 개별 멘토링과 최우수 관광마을 누리집 등재 등 혜택이 주어집니다. 신안군 저녁노을 미술관이 2025년 첫 주말 교육 프로그램 계절과 색채의 섬 신안 어반스케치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대상은 신안군 거주 성인으로 어반스케치 참가자들은 천사대교와 퍼플섬, 애기동백 벽화 등 신안의 명소를 직접 스케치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